자, 이번엔 기차를 타고 좀 색다른 여행을 해보는데요.
기차를 애기들 이렇게 타는 게 처음인 것 같아, 다 같이.
그렇죠. 이게
처음이라서 그런지 정말 아이들이 무척 즐거워하더라고요. 이번엔 여행지가 어딜까요?
다음 역은 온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일본 하면 온천.
일본 대표 온천지로 유명한 하코네입니다.
<laughs> 예. 아, 케이블카를 타고 또 이동하는군요.
그렇죠. 자, 이렇게 케이블카를 타고 국립공원의 절경을 감상하면서 정상에 오르게 되면
우와, 저거 봐. 오.
우와, 정말 입이 딱 벌어지는 장관이 펼쳐지는데요.
이야.
모락모락 유황가스를 뿜어내는 이곳이 바로 하코네의 관광명소 오와쿠다니 계곡입니다. 산 곳곳 올라오는 수증기 모습이 마치 지옥을 연상케 한다고 해서 지옥 계곡이라고도 불린다는데요.
오, 신기하다. 아니, 우리가 나와, 빨리 와봐. 우리가 저
신기하지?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산 아래 어, 어, 음,
아, 아 이게 그게 아니라 그 수영장이나 막 목욕탕 가면 막 안에서 둥두두두.
어, 아, 그런 것 같아.
그거 아니야, 이거는.
밑에 용암이 너무 뜨거워서 물이 어 물이 이렇게 막 지금 막 보글보글 끓는 거야.
비슷했어요. <laughs> 이곳에 오면 꼭 맛봐야 하는 음식! 유황천의 삶은 바로 이 검은 달걀입니다.
응?
달걀이에요? 어떻게 색이 변하는 것일까 궁금해지는데요.
温泉の中の鉄分、鉄分が化学反応を起こしてこういうふうに黒くなります。
ありがとう。 야, 만져, 만져, 만져. ありがとう.
신기하죠? 이 하나를 먹을 때마다 수명이 칠 년씩 늘어난다는 설이 있다네요. 이 속은 일반 달걀이랑 비슷한데요.
아.
그냥 뭐라
예.
맛은 어떨까요?
제일 제일 먹는 것 같아요. 제일 맞지?
젤리 식감이라고요?
젤리 먹는 것처럼 되게
어,
국물 다 구석인데?
부드러워요. 음, 음 맛있다.
아, 이거는 구수해요, 구수해.
벌써 구수한 맛을 알아요. <laughs> 자, 이번엔 아이들을 위해서 해적선 유람에 나섰습니다. 천의 비경을 품고 있는 하코네를 바라보며 가는 여정. 뭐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가족들인데요.
이야.
이야, 부럽네요. 일본 전통 여관에서 친밀한 시간을 가져보는데요.
아, 노천탕이야, 노천탕.
처음으로 이 온 가족이 함께 온천욕을 즐깁니다.
노천탕. 오, 뜨겁다, 뜨겁다.
어휴, 아빠 몸이 뭐예요? 로봇 몸이에요?
<laughs> 운동 좋아하시잖아요. 긴 여정 속에서 피곤할 법도 한데 아이들과 최선을 다해서 놀아주는 아빠의 모습이죠. 따뜻한 온천물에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마음도 나눠보고요.
긴 여행을 했잖아요. 많이 돌아다니고 피로가 좀 풀린 것 같아요.
먹먹어.
어땠어, 오늘?
진짜 재밌고 신기하고 음, 어, 어, 다른 나라 와서 노니까 진짜 음, 재밌어요.
어, 신기했지? 음, 음, 음. 그런 거야. 우리 가족들한테 아, 정말 좋은 것들, 좋은 많이 보여주고 좀 그래야겠다.
맞아요. 이 모든 부모들의 공통된 마음이겠죠. 생애 첫 도쿄 여행을 통해서 새로운 문화를 배우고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긴 믿음이 마음이네.
예.
여행이 준 소중한 추억 오랫동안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예, 아유, 보기 좋네요.
자, 마음이 정말 만화 속 캐릭터에게 생일 선물 받은 건 아마 평생 기억이 될 거예요.
네. 어우, 특별하죠?
네, 이 가족들끼리 이렇게 화목하게 여행하는 모습 보니까 제 마음이 다 흐뭇해지네요.
네. 네, 그리고 믿음이 마음이 한 번이라도 더 웃게 만들려고 노력하시는 우리 이정용 씨 참 좋은 아빠입니다.
네. <laughs> 좋은 아빠세요. 네.
예. 그리고 아직 바빠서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못 떠나신 전국의 좋은 아빠님들 아직 늦지 않으셨습니다. 아이들 방학이 조금 더 남아 있는데요. 이 방학 기간 동안에 가볼 만한 아주 좋은 곳들 아가씨가 또 소개를 해주실 텐데, 예, 어딘가요?
네네. 아, 그런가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요, 해수욕장만 무려 열여덟 개를 갖고 있는 강원도 양양에 다녀왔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요, 이분들이요, 그 해수욕장에서 피서를 즐기는 피서객인데 뭔가를 엄청난 거를 당기고 있어요.
네.
이게 뭐냐면요, 잠시 후에 확인하시고요.
오, 궁금하네요.
아, 더 이상 요트가 그렇게 럭셔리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저도 즐겼습니다. 양양에서 말이죠.
예.
자, 그리고요. 뭔가 아주 특별한 감동이 있는, 감동의 파도가 일렁이는 양양의 바다를 또 만끽을 하고 왔습니다. 대한민국 구석구석 행복여행, 오늘은 양양으로 떠납니다.
네.
양양이요.
네, 양양 동호해수욕장입니다. 울창한 소나무 숲을 품고 있는 이곳은 수심도 낮, 낮아서요. 가족 단위 피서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하루 두 번 특별한 체험이 이들의 발길을 사로잡는다고
음.
저희 해변에서 매일
하는데요.
무슨 체험이요?
진행하는 멸치 후리기 체험 행사가 바다 쪽.